안녕하세요. 눈물을 닦고의 AJ입니다. 네, 6월 첫째 주 모바일에선 어떤 노래들이 사랑을 받았는지 한번 알아볼까요? Let's go! 오늘 고백할게. 사실 널 사랑해, 사랑해, 사랑해! SG워너비가 5위. 어우, 부끄러워. 필승! 제 기억과 추억인 김태우 선배님이 이번 주 3위입니다. 제 이상형은 다리가 이쁜 여자? 콧대 높은 여자? 어딨지? 어? 여기 있네? 시아, 다비치 앤 지연, 여성시대가 3위. 후속곡 역시 대단한 인기를 누리시는 슈퍼주니어 이번 주 2위. 너라고. 두구두구두구두구두 6월 첫째 주 모바일 랭킹. 과연 1위는 누구일까요? 나구나! You got the fire, 나의 가슴을 쿵쿵쿵. 저의 가슴을 쿵쿵 뛰게 하는 카리스마 2NE1의 파이어가 1위 축하합니다.